어, 이천이십오 년 오월 자, 기하 이십팔 번을 한번 봅시다. 자, <clears throat> 뭐 간략하게 적어놨는데, 어, 어, 단축의 길이가 이 루트 오야. 요게 우리가 단축의 길이가 여기서까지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루트 오 되겠지, 그지? 맞나? 어, 이 초점의 좌표가 우리가 F가 초점이랬는데 이게 우리가 일 콤마 영이야, 그죠? 그러면 이게 우리, 어, 에이비가 있으니까 C의 제곱분의 X제곱, 그죠? 맞나? 어, 플러스, 어, 오분의 우리 Y제곱, 루트 오의 제곱분의, 어, 뭐 이래 되겠지, 그치? 그럼 초점이 뭡니까? 초점이, 어, C의 제곱 플러스 오, 맞나? 아, C의 제곱 마이너스 장축이, 어, X축이니까, 그죠? 요게 C인데, 어, 이게 우리 얼마입니까? 일, 이래 되겠지, 그지? 그럼 C의 제곱이 얼마야? 아, 육. 이게 그래서 C가, 어, 얼마입니까? 루트 육이네. 어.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루트 육이야, 알겠지? 응? 어. 그 다음에 이 넓이가 최대가 되게 하는, 응? 어. 사각형 에이비에프피가, 어, 최대가 되게 하는 그 P점의 좌표를 에프 제로라고 했어요, 알겠지? 어, 그때 우리가 A 곱하기 B의 값을 해봐라 이 말이네, 그치? 어. 근데 힌트는 이렇게 주어지가 있지, 그치? 어, 비에프, 어, 비에프 요거 요 길이, 그치? 근데 요 점은 우리 몰라요, 그치? B란 점을 이거를 우리 X축에 대칭한 점이야. 그래서 이게 우리가 영 콤마 K라 두면, 어, 얘는 영 콤마 마이너스 K 되겠지, 그치? 어, 맞나? 어. 그러면 여기서, 어, 어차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 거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그죠? 맞나? 어. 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겠죠, 그죠? 그럼 이 길이가, 이 넓이가 최대가 되게, 되게 하면 되겠죠, 그죠? 맞나? 어. 그 다음에 그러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인데 이 같지만은 또 타원의 성질에 의해서 이 길이도 서로 같겠지, 그지? 맞나? 어. 그래서 맞아요. 어. 그럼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이 길이하고 이걸 두 개 더하니까 이 루트 육인데 이 이 루트 육이 뭡니까? 장축의 길이잖아, 그치? 요게 루트 육이니까. 아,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어떻게, 어떻게 돼가 있습니까? 피 제로 점이 A라는 점이 참 이래 돼가 있겠지, 그죠? 맞나? 어. 그죠? 요 점이 A가 되겠지. 에? 어. 그럼 요 점이 뭐 B가 되기, B가 될 거고, 그죠? 맞나? 어. 아무튼, 어, 뭐 요래 됩니다, 그죠? 맞나? 어. 그럼 요 A라는 점이, 점의 좌표는 내가 영 콤마 K, 그지? 맞아요? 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그지? 장축의 길이. 그래 되겠지. 자, 그러면 뭐 아무튼 이 문제는 결국은 타원의, 어, 정의를 이용해서 낸 거니까, 어, 자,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어, 자, 요게 우리가 마이너스 일 콤마 제로잖아, 그지? 어, 요 기울기 얼마입니까?
영에서 일을 빼지 뭐 일분의 그죠? K, K. 이거는 뭐하고 같습니까? 이제, 어. 음, 요, 요 기, 두 점을 지난 기울기하고 같겠지, 그지? 맞나? 어. 그럼 A에서 빼지 A 플러스 일분의 그죠? 어, B 이래 될 거고, 어, 그 다음에, 음, 그러면, 아, 자, 그러면 이 넓이, 이 넓이의, 어, 그림 조금 헷갈리겠다. 어, 좀 지우고 이제, 어, 이 넓이의, 어, 최대값은 뭡니까? 맞나? 어, 이건 이제 정해져가 있으니까, 어, 이거하고 평행하면서, 맞나? 어, 접할 때가 최대 되겠죠, 그죠? 그럼 요 점, 어, 그럼 요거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요 기울기가 에이에프를 지나는, 어, 에이에프를 지나는, 맞나? 어, 요 기울기의 기울기, 어, 이건 어떻게 돼요? 어, 일에서 영을 빼지 뭐 일분의, 맞나? 영에서 K를 빼니까 마이너스 K겠지. 그 다음에, 어, 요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요 기울기는, 어, 요 기울기는, 아, 이게, 아, 루트 육이니까 이거 육 되겠지, 그지? 육분의, 아, 뭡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오분의 비와이는, 아, 일, 이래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우리, 아, 얼마? 육, 삼십을 곱할까? 그래서, 어, 아니, 뭐 그냥 놔두자. 그냥 오분의 비와이는, 그죠? 어, 마이너스 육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일. 양변에 비분의 오를 곱하니까, 아, 마이너스 육분의 A 곱하기 비분의 오엑스 플러스, 아, 비분의 오 되겠지. 우리 기울기가 이거잖아, 그죠? 어, 그럼 요 기울기와, 어, 육 비분의 맞나? 어, 오의 이 기울기가 서로 같겠지, 그지? 날라가고. 그럼 K와, 어, 이게 같겠네, 그죠? 그러면 이거 두 개 연립으로 푸니까 A 플러스 일분의 B는 A 플러스 일분의 B는 육 비분의 오의 일이 되겠지, 그죠? 맞나? 어. 그래서, 어, 대각선을 곱해보니까, 어, 오에이 제곱 플러스 오에이는, 어, 육 비의 제곱 이래 되겠지, 그치? 자, 이 식 하나 하고, 어, A, B가 이 선상에 있겠죠, 그죠? 맞나? 어, 그래서 요거 육분의 A 제곱 플러스 육, 오분의 B 제곱은 일, 그지? 양변에 삼십을 곱할까? 삼십을 곱하니까 오에이 제곱 플러스 육 비 제곱은, 어, 삼십인데, 이거하고 연립으로 푸니까, 어, 오에이를 없애버리면 요 비제곱 남고 오에이가 남잖아, 그지? 그래서 안 되겠어. 그래 육 비를 여기다 대입시키지 마. 그러면, 어, 오에이 제곱 플러스 오에이는 육 비는 이거 뭡니까? 삼십 마이너스 오에이 제곱 이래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어, 넘기니까 십 에이 제곱 플러스 오에이, 어, 마이너스 삼십, 그지?
오로 약분시키니까 이 에이 제곱 플러스 A 어, 마이너스 육은 제로, 그죠? 그 이, 일. 이거 뭡니까? 삼, 이랄까? 어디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그지? A는 그래서 얼마고? 이분의 삼. B는 얼마입니까? 아, B는 여기다 대입시킬까? 아, B는 오 에이 제곱, 아, 오 에이 제곱 사분의 구 맞나? 육 비 제곱 삼십구죠. 삼으로 약분시킬까? 삼, 이, 십 이래 되나? 어. 그러면 이 비 제곱은 이게 얼마입니까? 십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 그죠? 이거 사십. 그럼 이 비 제곱은 어, 사분의 사십에서 십오 빼니까 이십오 이래 되지, 그치? 그래서 b제곱은, b제곱은 어, 팔분의 맞나? 어, 이십오. 그래서 b는 뭡니까? 어, 이 루트 이분의 오 이래 되겠지, 그치? 그래서 a 곱하기 b를 해라. 어, a 곱하기 b는 어디가 어디 쓸까? A 곱하기 b는 어, 얼마입니까? 이분의 삼 곱하기 어, 이 루트 이분의 오, 그죠? 어, 사 루트 이분의 어, 십오. 그래서 이거는 팔분의 십오 루트 이 이래 되겠지, 그치? 그래서 몇 번? 오 번. 그래 될 수 있겠지.